오늘은 손목의 통증 증후군에서 손목시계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조금 낯설게 들리실 수 있어요. 손목시계 증후군이라고 난생 처음 들어보는 질환명이실 수도 있는데 왜 어떤 통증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저리다고 하면은 대부분 먼저 이제 목디스크나 그런 쪽을 떠올리시는데 그거 외에도 이렇게 끝에 말초신경 쪽에서 신경이 포착돼서 저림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늘 말씀드릴 손목시계 증후군인데 오늘 말씀드릴 저림은 전기 오는 것처럼 찌릿찌릿하게 오는 양상의 저림입니다. 이렇게 쥐나는 것처럼 저리저리한 양상이 아니고 찌릿찌릿 전기 오는 것처럼 저린 거고 주로 두 번째랑 첫 번째 손가락 요 두 개가 저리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는 요골신경이 눌려서 오는 증상인데 요골신경은 목에서부터 나와서 팔 바깥쪽 그리고 이 위쪽을 이렇게 지나서 내려오는 이런 주행을 가지는 신경인데 이 신경이 눌리는 구간이 이쪽 바깥쪽 외측 중간 중격 그리고 또 위쪽에서 눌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곳은 여기 손목 끝에서 눌리게 돼서 저림이 이쪽부터 있지는 않고 끝에만 있게 됩니다. 원인은 그 이름 그대로 손목시계 때문에 원인은 그 말 그대로 이름 그대로 손목시계 때문에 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목을 너무 손목시계를 좀 지나치게 강하게 내서 <laughs> 눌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울 때, 엎드려서 잘 때 이 요골신경이 주행하는 부위를 눌러서 이게 마비가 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손이 안 움직여지더라, 저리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요골신경이 지배하는 감각 부위인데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관절까지 오게 되는데 주로 저림을 호소하는 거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손가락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오래 눌려있는 경우에는 운동신경이 눌려서 손가락을 펴기 어렵다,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이 잘 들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컵을 들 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에 힘이 잘 안 들어간다, 혹은 손가락이 이렇게 잘 펴지지를 않는다, 이렇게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조금 신경이 오래 눌려있는 경우라서 치료 기간도 좀 더 많이 걸리게 됩니다. 검사할 때는 이렇게 Tinel sign으로 신경이 압박되어 있는 부위를 타진을 해봅니다. 톡톡톡 요 주변을 두드리다 보면은 찌릿찌릿한 양상이 재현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치료 포인트로 정하게 되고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신경이 포착이 있구나라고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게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좀 더 빨리 회복이 되시려면은 손목의 관절 운동을 좀 더 많이 해주시면 좋은데 앞으로 넘겼다 뒤로 넘겼다 그리고 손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렸다 닫았다 그리고 이렇게 뒤로 넘기는 동작, 앞으로 숙이는 동작, 이렇게 손목의 관절 운동 범위를 좀 더 확보를 해주는 운동인데 그리고 물건을 들었다 놨다 이렇게 위로 들었다 놨다 아래로 들었다 놨다 이렇게 하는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응, 얼른 와. 그거 해놨어.
그리고 가장 먼저 선택하게 되는 치료 방법은 주겸약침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Tinel sign, 두드렸을 때 찌릿찌릿 통증이 재현되는 부위에 주겸약침을 놔드리면은 고알칼리성 이온이 그 부분에 신경이 과하게 예민해진 부분을 완화시켜주면서 통증이 빨리빨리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신경이 너무 오래 압박이 돼서 운동신경이 좀 약화돼 있다거나 손을 들기가 힘들다, 펴기 힘들다 이런 증상까지 오신 경우에는 그냥 약침 치료만으로는 힘들고 이런 한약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셔서 신경이 회복되는 걸 좀 더 촉진시켜 드려야 좀 더 회복이 원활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손이 저릴 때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손목시계 증후군의 경우에는 일단은 손목시계를 좀 안 차시는 게 좋겠고요. 혹은 느슨하게 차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운동들도 많이 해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손이 저리고 하시다면은 어디로 찾아오시면 좋을까요?